내 백스윙을 일정하게 하는 가이드가 있는데 그 가이드를 클럽 길이를 한마디 한마디씩 옮겨가면서 잡다 보니까 백스윙 사이즈가 달라지더라. 그러니까 뭐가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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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이에요? 내 백스윙을 일정하게 하는 거죠. 일정하게. 그립을 다르게 잡고, 즉 그립의 길이를 자 삼십, 자 삼십 잡고 어깨 찍을 때까지. 거리가 정확히 삼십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 있어요. 그걸, 그걸 가지고 고민하는 순간 오히려 미스를 하신다. 엄청난 미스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가장 내가 찍었을 때, 즉 어깨 찍었을 때 감이 어깨 찍는 그 순간만 생각하시고, 자 찍고 그대로 스윙하는 거 이렇게 이 점 삼 미터의 퍼팅이 남을 수도 있고 일 미터의 퍼팅이 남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날, 그날 컨디션이 어쩔 수 없어. 즉 다만 이 숏 게임을 하실 때, 자 보세요. 오 미터가 됐으면 그럼 다, 다른 그 내가 처음에 숏 게임에 오 미터를 기준으로 잡았어. 그럼 어때요? 오 미터 단위로는 컨트롤 안 돼. 너무 무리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오 미터 됐으면 다음이 십오 미터, 그 다음에 이십오 미터, 삼십오 미터, 사십오 미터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십 미터 했으면 다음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십 미터 단위로 스윙의 사이즈랑 그립의 사이즈 길이를 조절하시는 게 미스샷을 좀 줄인, 이제 거리의 손실과 거리의 오차를 줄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현실적으로. 나머지 일 미터, 뭐 삼 미터 이렇게 너무 무리해요. 왜냐하면 일 미터, 삼 미터는 스윙 사이즈도 그렇지만 너무 너무 근육이랑 몸 동작이 작으니까 차이가 오히려 구분이 안 돼. 무슨 얘기냐면 어떠한 개체군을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세 개 개체군이 있다 따져요. 상중하, 상중하, 그죠? 상중하. 그럼 상중하에 대한 어떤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뭐를? 가운데 걸 비교하지 않아요. 왜? 가운데는 위쪽에, 상쪽에 있는 부분도 있고 하쪽에 있는 부분도 있고 이 특징이 어느 정도 다 묻어있기 때문에 비교 자체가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상, 얘를 빼고 상하만 비교하면 아, 어떤 특징이 있다는 게 훨씬 드러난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너무 거리 조절을 일, 아니지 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아니면 오 센티미터 단위로 거리 조절했으면 최고지. 최고죠. 그렇지만 그 몸이 그걸 인지를 하냐고 못해. 그러니까 십 미터 단위로 하는 걸 추천드린다. 그래서 자 다시 자 summary 하면 동작을 하는 거예요. 동작. 동작을 하고 그게 얼만큼 거리가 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근데 어느 정도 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쵸? 그러니까 내가 십 미터 갈 것 같아. 그러면 십 미터를 보고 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고 동작을 해보시는 거예요. 가장 짧게 잡아놓고 스윙을 해보세요.
음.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저는 십 미터는 십 미터 육십 도를 가장 짧게 잡고 십 미터 퍼팅 하듯이 치면 십 미터가 가더라. 비슷하게. 짧아야 팔 점 오 미터 아니면 길어야 십일 미터. 그 다음에 그러면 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난 어차피 어깨 찍는 걸 컨트롤 할 거니까 그럼 그 상태에서 어깨를 찍으면 몇 미터 갈까? 이 상태에서 어깨를 찍어. 찍으면 몇 미터 갈까? 음, 다시 어깨를 찍으면 몇 미터 갈까? 음, 이십사 미터, 이십 미터. 다시 이제 컨디션 따라 좀 달라요. 다시 그대로 어깨 찍어 볼게요. 그대로 이렇게 찍었다가 통 이십사 미터. 다시 자, 이렇게 살짝 찍을게요. 자, 찍어요. 이렇게. 자, 이십 미터. 그 다음에 엄지 세 가 하나 올라와서 똑같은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찍을게요. 자, 그대로 그 상태에서 어깨 찍으면 클럽은 어떻게 그보다 좀 더 올라가죠. 그쵸? 다시 상태에서 어깨 찍을게요. 자, 그대로 어깨 찍어서 그대로 놔주세요. 펑. 삼십일 미터. 다시 삼십 미터 위치에 제 엄지 위치에 놓고 어깨 찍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어깨 찍어서 그쵸? 삼십오 미터. 다시 삼십 미터. 자, 네 번째, 네 번째에서 똑같이 어깨 찍을게요. 자, 네 번째에서 그대로 어깨 찍을 때 그대로 백스윙 쭉 왔다가 통. 다시 사십 미터 위치에 놓고 얼마 간다가 아니라 그 위치에 놓고 그 스윙을 가장 가장 자기가 할 수 있는 일관성으로 어깨 이렇게 찍으면 그대로 퉁.
그죠? 다시 사십 미터. 자, 작게 똑같이 잡고, 자, 어깨 찍을 때까지 백스윙 그대로 갔다가 됐죠? 자, 오십 미터. 오십 미터는 그보다 엄지 하나 더 위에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 어깨 작을 찍을 때까지 그대로, 자, 백스윙 그대로 힌지로 됐죠? 다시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오십 미터, 자, 그대로 어깨 힌지 닿을 때까지, 힌지로 어깨 닿을 때까지 쭉 됐죠? 자, 그럼 육십 미터는 가장 길게 잡고 스윙을 세게 하면 스핀만 먹으니까 똑같은 템포로. 자, 웨지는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이제 로프트 각이 많기 때문에 더 세게 친다고 일정 이상의 스피드를 너무 진학해주면 스핀으로 다 뺏겨요. 그러니까 오십 쳤을 때 같은 템포로, 같은 스윙 스피드로, 같은 스윙 스피드로 뭐로? 클럽을 쭉 앞으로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제가 갔다가 스핀 많이 먹어요. 이렇게 아까부터 똑같이 안 간다고. 그래서 육십 미터 넘어가면, 오십 미터 가면 요런 거보다는 저는 클럽을 바꿔서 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 스핀이 세게 치면 오히려 먹어서 짧아져. 이게 육십 미터 되면 다른 클럽, 즉 그 밑에 차 하위에 있는 클럽을 가지고 어떻게 천천히 그냥 템포로 그냥 쭉 치는 거 이렇게. 그게 훨씬 나아요. 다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육십 미터는 이상 놓고 그대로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로프트가 낮은 거에서 그 max로 자기 스윙했을 때 그보다 더 세게 치면 오히려 뽕샷, 스핀만 많이 먹어서 오히려 거리는 일, 이 미터 차이, 삼, 사 미터도 더 안 가. 그럴 바에는 즉 나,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로프트가 낮은 클럽에서 본인이 휘둘렀을 때 강하게도 휘둘러보고 템포도 휘둘러 봤을 때 비슷하죠, 그쵸? 이게 오십오 미터 정도 나가요. 오십오 미터, 육십 미터. 근데 신경 써서 쳐도 치면 육십 미터까지 나가지만 그렇게 예민하게 칠 필요가 뭐 있어요. 이렇게 놓고 이거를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보낸다고 컨-, 이걸 아주 힘들어 하지 마시고 보세요. 자, 보내볼게요.
자, 안 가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무리하게 치는 것보다 이게 육십 미터까지 커버 된단 말이에요. 그보다 그 밑에 있는 거를 중간 정도 잡고, 자, 중간 정도 잡고, 그러면 스윙이 작아지겠죠. 그쵸? 그냥 로프트는 있죠. 그 다음에 턱을 찍으면 얼마 가는지 보세요. 그렇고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음, 짧은 거보다 이게 훨씬 낫다. 왜냐면 짧게 하면 거기 뭐야? 벙커라든지 해저드가 있단 말이에요. 그린 위에. 그러니까 오히려 생각보다 이걸 가지고, 즉 숏 게임에서 짧은 채 가지고 max로 쳐가지고 하려면 거의 다 세게 치다 보면 스핀으로 다 뺏겨. 그러니까 그 할 바에는 조금 그거보단 길게 치지만, 길게 치는 염려가 되시면 짧게 잡으시라고. 이게 만약에 칠, 팔십 간다, 팔십 간다. 제가 쳐볼게요. 원래는 더 가야 되지만 제가 스윙이 빨라가지고 이게 스핀으로 많이 먹혀요. 얘가 팔십 정도 갈 거예요. 그쵸? 팔십 정도 간단 말이에요. 그냥 쳤을 때 이거 더 세게 친다고 팔십보다 넘기고 구십까지 안 와. 왜? 스핀으로 다 뺏겨요. 그러니까 요렇게 팔십 가는 걸 생각했을 때 절반 정도 잡으면 이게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가 빠져요. 자, 놓고 절반, 절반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턱 찍을 때까지 자연스럽게 그대로 그냥 그 똑같은 템포로 치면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 해저드 넘어가고 약간 삼, 사 미터 조금 더 긴 퍼팅 하시면 돼. 근데 그거를 너무 육십 미터라고 해서 육십 미터를 가지고, 아, 이거 육십 미터 보내야 돼. 그래서 이걸 가지고 후려 팬다. 그럼 보세요. 제가 후려 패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잘못 중심 이동이 아니고 후려 패기만 하면, 잘 보세요. 클럽 어디래? 밑으로 빠져 다. 그래서 뭐만? 백스핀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굳이 육십 미터 자기가 칠 수 있는 max로 하실 때는 웨지인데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어차피 떨, 급속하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거리를 내려면 웨지도 살짝 쓸어치는 느낌. 여기서 이렇게 쓸어치는 느낌이 나야지 이 거리가 날까 말까. 왜? 이렇게 쓸려서 원래 로프트가 난단 말이에요. 그냥 찍는다고 스윙 스피드만 나면 스윙 로프트가 깊, 박혀가지고 뭐만? 백스핀만 많아진다. 아시겠죠? 그래서 거리 조절하는 거는, 자, 정리를 하면 칠십.